안녕하세요. 바람좋은날입니다. 오늘은 수락산 번개 산행입니다. 성림사를 거쳐서 수락 계곡으로 올라갈 예정입니다. 네, 텃밭에도 봄을 맞을 준비 완료! 네, 오래된 고목 뒤로 보니까 우리 회원들이 걸어오고 있습니다. 네, 오늘따라 유난히 인적이 없는 수락 계곡을 걸어 올라갑니다. 폭포에는 마치 여름처럼 물이 흐르고 있네요. 아, 오늘은 바위가 좀 젖어 있어서 미끄럼 조심해야 됩니다. 네, 이정표가 보이는 곳에서 깔딱고개 쪽으로 방향을 잡아봅니다. 네, 여기는 폭포 위쪽입니다. 여름에 엄청나게 큰 규모의 폭포인데요. 겨울이라 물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나름 멋있습니다. 아, 물소리가 시원한 게 아니고 추운데요. 자, 여기는 커다란 얼음이 아직 폭포에 붙어 있습니다. 얼음 밑으로 물이 흐르고 있네요.
이게 어떻게 컸을까?
네, 일어서서 보면 얼음이 굉장히 규모가 큽니다. 이거 미끄러지면 큰일 나겠죠. 조심조심 합니다. 네, 이끼가 자라고 있는 후덕한 바위 옆에 난 길을 따라서 깔딱고개 쪽으로 계속 올라가겠습니다. 아, 올라서는데 갑자기 웬일입니까?
웬일이야, 눈이 오네.
눈발이 날리고 있어요.
저기 뽀얀 게 눈인가 봐, 그럼 다.
당황스럽기도 하지만 다들 좋아합니다. 네, 미끄러운 바위길인데 한 손에 카메라를 들고 올라가려니 좀 조심스럽습니다. 네, 음악이 아주 신나지만 현장에는 음악은 없었습니다.
자, 전망바위에 도착하니까 시야가 넓게 열리는군요. 아, 미세먼지는 아닌데 뭔가 가득 찼어요. 눈이 내리는 건가? 네, 도솔봉 뒤쪽으로는 서광까지 비춥니다. 저기 멀리 북한산과 도봉산 쪽을 바라봅니다. 아, 눈이 내리는 것 같아요. 네, 이제 정상 가까운 능선에 올라섰더니 바람이 정말 사납습니다. 오늘 일기예보를 못 듣고 올라왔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전국의 강풍주의보였더라고요. 아, 기차바위를 다 인솔해서 내려가야 될 생각을 하니까 걱정입니다.
날씨 골 때리네.
와, 메리 크리스마스. 네, 봄이 코앞에 있는데 마지막 눈을 오늘 만났네요. 아, 설악산 주봉에 올라섭니다. 네, 저쪽을 보라고 저쪽에 눈이 가득하다고 알려주네요.
그래.
와, 눈발이 정말 시원하게 날립니다.
와.
기차바위에 눈이 없기를 바라면서 내려갑니다. 네, 다행히 눈은 없는데 바람이 정말 거세군요.
자, 출발. 자, 근데 아까 말했지? 발로 내려가야 되니까 서야 돼. 엎드리면 안 돼요. 엎드리면 발이 미끄러져 버려.
자, 남녀 짝을 지어서 안전하게 내려보냈는데요.
그러니까 너무 느리다. 바람 안 불 때 빨리 내려가야지.
오히려 우리의 남자 회원이 더 늦게 내려가서 빨리 가자고 막 재촉받고 있습니다. 자, 모든 회원이 안전하게 잘 내려왔고요. 이제는 거의 마무리 단계 지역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각자 알아서들 출발해. 발
네, 이렇게 해서 기차바위를 안전하게 통과하고 이제는 즐거운 하산길입니다.
네, 짧은 번개 산행이었지만 회원들이 많이 참여해 줘가지고 열세 명이 오늘 안전하게 산행을 마쳤습니다. 아, 석림사 빠져나가서 단체로 체조를 하고요. 이제 왔습니다. 뭐가 반짝반짝일까요? 네, 오리 철판구이의 조명입니다. 이런 대형 철판에서 겨울에 아, 오리를 구워 먹는 거는 정말 행복한 일입니다. 네, 이제 어느 정도 많이 먹었어요. 많이 먹고 여러 가지가 조화롭게 어우러집니다. 네, 오리 때문에 수락산 번개 산행하면은 정말 많이들 모이세요. 자, 배부르지만 그래도 볶음밥이 빠질 순 없죠. 네, 지금까지 바람 좋은 날이었고요. 다음 산행에 또 반갑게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